제2권 제7장 용서하시는 하나님. 내가 이러한 일들을 돌아볼 때에도 더 이상 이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하겠습니까? 내가 당신을 사랑하리이다. 오 주님, 그리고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 앞에 자복하리이다. 이는 주께서 이와 같이 추하고 악한 행위에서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이니이다. 주의 은혜와 자비가 나를 용서하고 내 죄를 얼음처럼 녹아 없어지게 하셨나이다. 주의 은혜에 감사하옴은 심지어 내가 주의 섭리로 인하여 실제로는 짓지 않았으나 죄 자체를 사랑했던 예전에 내가 지을 수도 있었을 범죄도 인함이니이다. 참으로 나는 내가 자의로 행했던 범죄와 주의 섭리로 인하여 의도와 관계없이 저지르지 않은 범죄 모두를 주님께서 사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자신의 무력함을 아는 지각 있는 사람이 어떻게 감히 자신의 정결함과 순전함을 자신의 힘 덕분으로 돌리며 그런 생각에서 주님을 덜 사랑하게 될 수 있겠습니까? 마치 자기는 주님께서 당신께로 돌아서는 자들의 죄를 구원하시는 방편인 주님의 자비가 남들보다 덜 필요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님의 목소리를 들었으나 내가 여기에서 회상하고 고백하는 것을 읽고 나서 나의 말에서 등을 돌려 피하는 자가 있다면 이런 자는 나의 과거의 병듦을 욕하지 말지어다. 나는 그런 자들이 전혀 병들지 않았거나 나보다 덜 병들게 될 수 있도록 섭리하신 같은 의사이신 하나님에 의해 병고침을 받았기 때문이다. 오히려 그러한 자는 자신의 병 적음을 인하여 주님을 더 사랑할지니 더더욱 사랑할 것이라. 나를 그 깊은 죄악의 병증에서 고치신 주님을 볼 때 그런 자들이 생각해야 할 것은 자기들을 나와 같이 깊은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신 분도 같은 주님이라는 사실이니이다. 제8장 나쁜 친구들로 인해 죄의 유혹이 더 심해짐. 그러면 불쌍한 죄인인 나는 그때 지금 나를 수치스럽게 하는 그 기억 속의 죄악으로부터 무슨 유익을 보았단 말입니까? 특별히 내가 단지 도둑질이 하고 싶다는 이유로 훔쳤던 그 절도에서 나는 무엇을 얻었습니까? 그 도둑질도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었기에 내가 그 도둑질을 사랑했다는 점에서 나는 더욱 비참할 뿐인데 말입니다. 만약 나 혼자였더라면 나는 그런 짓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기억합니다. 혼자서는 결코 하지 않을 짓이었습니다. 나는 그때 그 도둑질에 동참했던 아구들로 인해 그 도둑질을 사랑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도둑질 자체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렇다고 내가 도둑질 말고 다른 것을 사랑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주변 친구들조차 여전히 아무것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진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니시면 누가 내게 이것을 알게 하시며 내 마음을 밝히 비추셔서 그 안에 어두운 구석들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대체 무엇이 내 마음에 들어와 이러한 것을 궁금하게 하고 논의하게 하고 생각하게 했다는 말입니까? 그때에 내가 훔친 배들을 사랑했고 그 배들을 맛보며 즐거워하기를 원했다면 절도 행위 자체가 내 욕망을 충족시키기에 충분했더라면 나 혼자서라도 배를 훔쳤을 것입니다. 내 친구들의 부추김이 그에 부응하고자 하는 내 열망을 자극했던 것도 아닙니다. 다만 내 욕망은 배 열매도 아니라 죄악 자체에 있었을 뿐이며 나와 함께 어울려 죄를 짓던 친구들이 그 욕망에 불을 붙였던 것입니다. 제9장 그릇된 우정. 그러면 이러한 욕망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진실로 내가 그런 욕망을 느낀 것은 비참하고 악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대체 그 욕망이 무엇이기에 자기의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우리는 배나무 주인을 속일 생각에 마음이 즐거워 웃었습니다. 그 주인은 우리가 배를 훔치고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것이며 나중에 알게 되면 크게 불쾌해야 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러면 나 혼자서는 저지르지 않았을 이런 짓을 저지름으로써 나는 왜 기쁨을 느꼈습니까? 아무도 보통은 혼자서 웃지 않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까? 보통은 아무도 혼자서 웃지 않지만 때로 혼자 있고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무언가 우스운 것이 보이거나 들리거나 마음에 떠오르면 웃음을 참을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절도를 혼자서 행하지 않았습니다. 혼자였다면 나는 결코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보소서 나의 하나님, 주님 앞에 나는 내 영혼의 생생한 기억을 펼쳐 보였습니다. 나는 그 도둑질을 혼자서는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 기쁨은 내가 훔쳤던 물건이 아니라 도둑질 그 자체에 있었습니다. 내가 홀로 배를 훔치는 것을 즐거워한 것도 아닙니다. 정말로 나는 혼자였다면 훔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정이라는 이름이 얼마나 우스운 것인지, 우정은 영혼을 기이한 방식으로 유혹해 영혼이 갈구하는 바 악한 행동으로 의미 없는 즐거움을 얻고자 하는 바를 준다고 속입니다. 이러한 악한 행동이 당사자에게 가져다 주는 것은 전혀 없으나 누군가에게는 피해를 준다고 해도 영혼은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자, 저지르자 하는 소리가 들릴 때 우리는 뻔뻔해지지 못해서 부끄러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10장 하나님을 바라봄.
누가 이토록 복잡하게 꼬인 매듭을 풀어낼 수 있겠습니까? 이 매듭은 부정합니다. 나는 이것을 생각하기도 쳐다보기도 싫습니다. 그러나 내가 바라는 것은 의로움과 정결함이니 이는 모든 선한 자들의 눈에 아름다운 것이니 나는 타는 목마름으로 이것들을 원하나이다. 완전한 평안과 동요하지 않는 생명이 그 안에 있음이니이다. 이것들을 얻는 자가 주인의 기쁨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는 두려움을 모르게 될 것이며 가장 탁월한 자의 탁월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 나의 하나님, 나는 주님에게서 떨어져 방랑했습니다. 나의 유년 시절에 나는 주님에게서 너무나 멀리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결국 황무지처럼 되어버렸습니다.